오케이, 오늘의 소비로그. 오늘의 소비로그는 조금 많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영양제, 두 번째는 치약, 세 번째는 지갑입니다. 지갑. 그래서 우선 영양제부터 하나 하자면 아직 사실 다 도착하진 않았어. 근데 이번에 뭘 시켰냐면 쏜 리서치라는 곳에서 나온 이제 영양제야. 쏜 리서치. 이렇게 지금 도착한 것만 3개 정도 도착했어. 이 쏜 리서치를 알게 된 거는 뭐냐면 이게 UFC라는 그 종합 격투기 단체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영양제 회사 중에 하나야. 그래서 되게 품질도 좋고 좋은 성분을 써서 영양제를 만든다고 해서 그 UFC에서 채택을 해서 이거를 선수들한테 무료로 뭐 제공을 하고 이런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우선 산 거는 아이언, 철분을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타민 K. 비타민 K인데 비타민 K 같은 경우에 나도 몰랐는데 칼슘을 조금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막 쏘다니는 칼슘들을 한 곳에 이렇게 응축시킬 수 있을 정도로 뭔가 도움을 주는 역할이 바로 비타민 K라고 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나도 몰랐던 부분인데 후배가 이제 화학 전공을 하는 친구다 보니까 논문을 쓰면서 이제 비타민 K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 비타민 K는 특히 낫또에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고. 콩에 많이 들어있는데 낫또가 유독 좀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이게 또 웃긴 거는 이것도 K1이 있고 K2가 있는데 뭐 K1인지 2인지는 모르겠는데 K1이 아마 뭐 식물성이고 K2가 뭐 동물성 이렇게 나눠 있는데 주로 그 낫또 같은 거에서 이제 함유, 이게 섭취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칼슘, 그러니까 몸의 뼈를 위해서 좀 산 거라고 보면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비타민 D. 뭐 이제 현대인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사실은 비타민 D는 없으면 안 되거든. 솔직히 지금 내 거는 1000 UI? 1000 IU? 1000 IU 정도인데, 이 정도 먹고 있어. 사실 근데 더 많이 먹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 1000보다 뭐 2000도 있고 5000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사실은 비타민 D는 우리가 밖에서 나가서 뭐 활동을 많이 하지 않고, 더군다나 이제 선크림이나 이런 것도 많이 덧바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사실 비타민 D를 섭취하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걸로 섭취하면 상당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샀고, 나머지 두 개가 지금 더 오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 두 개는 하나는 뭐냐면 나이아신아미드라고 해서 비타민 B군인데, 그거는 이제 왜 샀냐면 뭐 중성지방이나 이제 좀 나쁜 콜레스테롤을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시켰는데 그거는 거의 도착하는데 2달에서 3달은 걸리는 것 같더라고. 내가 지금 이거 시킨 게 6월 달에 시켰는데 8월 말에 도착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직도 지금 도착을 안 해서 좀 기다리는 중이야. 그 다음은 나머지 하나는 이제 칼슘이랑 마그네슘이 섞여져 있는 이제 쏜리서치의 영양제인데, 그것도 조금 오래 걸리는지 8월 말에 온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목표는 지금 말한 것처럼 비타민 D, 칼슘, 마그네슘을 섭취해서 조금 뭔가 뼈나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되려고 먹는 거고, 나머지 이제 비타민 K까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비타민 K까지는 어떤 뼈를 위해서 조금 먹는 영양제로 나는 지금 사고 있는 거야. 내가 좀 사실 좀 건장한 성인들에 비해서는 뼈가 상당히 좀 약한 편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내 임의대로 좀 구매를 했고, 나머지 하나는 아까 말했듯이 나이아신아미드, 그 다음에 철분. 철분 같은 경우에 내가 좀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는 편이 좀 있어. 그래서 멍도 좀 자주 잘 들고 왼쪽 종아리나 이런 데도 쥐도 많이 나가지고 한번 조금 혹시나도 이제 혈액순환이 될까 싶어서 사 먹는 게 좀 없지 않아 있어. 그리고 종종 좀 어지러울 때가 좀 있어가지고 좀 먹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내가 종종 이제 안에 이제 내장이나 장기에서 뭐 피가 나는 그런 또 질병이 또 있어가지고 또 피를 좀 자주 흘리는 편이라서 좀 철분을 좀 먹어야 돼. 그 다음에 나이아신아미드는 아까 말했듯이 중성지방을 조금 도와주는 데 있어서 뭐 도움을 준다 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됐어. 우선은 영양제에 대한 소비로그는 여기까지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이 치약입니다. 치약. 내가 그동안 이제 치약 리뷰를 사실 좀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